무한리필 아니랄까봐 음식 담느라 바쁜 손님들. 이렇게 마음껏 먹어도 부담이 없으니 행복도 무제한이라고요.
얼마나 드시는 거예요?
첫 끼라서 첫 끼라서 여기 먹으려고 지금 밥 안 먹고 와서.
네?
하지만 가격이 저렴해도 맛이 없으면 무한리필이 무슨 소용이겠어요.
맞아요.
그래서 음식 맛은 어때요?
코다리가 진짜 맛있어요. 쫀득쫀득. 감칠맛. 국물에 밥 비벼 먹고 싶은
소스가 묻어 있는데 너무 바삭바삭해서 맛있어요.
네, 먹고 났을 때 굉장히 깔끔하고 좀 집밥 같은 느낌이에요.
이 제육도 되게 맛있어요.
제육?
제가 하면은 이런 맛이 안 나거든요.
네. 먹어보시죠?
네.
어떤 게 더 맛있어요?
과연 남편의 선택은?
안 돼요. 안 돼요.
여기가 맛있죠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
맛있는 걸 어쩌겠어요. 1인 8,000원의 가성비는 물론 정성까지 제대로 들어가 맛까지 잡았다는 한식, 중식 20종 무한리필 식당.